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저랑 같이 노래 들읍시다. 인생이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습니다. 어떤 날은 별거 아닌 일에 죽이고 싶고, 인생 뭐 살 필요 있나, 뛰어내리고 싶고. 근데 막상 내일 또 지나고 보면 별거 아닌 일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감정에 치우쳐가지고 퇴사를 해버렸는데, 근데 나랑 맞는 사람은 한 명 무조건 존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아닌 척, 어른인 척 하려고 하지 말고, 아, 기대도 기대어서 살아가는 것도 필요하구나. 아, 너무 아플 때는 말을 해야 되거든. 씨발 새끼 족같은 애들 이렇게 하면서 욕도 하고, 욕도 해야 돼. 적절하게 욕도 섞어야 될 때 섞어야 된단 말이지. 너무 닫고 살면 내가 아프잖아. 그래 안 그래? 이제 한마디 할 때는 내가 진짜 안 될 것 같다 싶으면 그때 말을 해야 될 것 같아. 내 성격이 그러면 어떡하겠어. 자꾸 참고 참고 뭔가 말하면 뭔가 부딪힐 것 같고 그렇더라는 거죠.